안녕하세요, 브로입니다. 오늘은 파워필라테스 호스팅 센터로 활약하고 계시는 은솔 필라테스 스튜디오의 방은솔 선생님을 만나고 왔습니다. 방은솔 선생님은 연극영화과를 졸업하고 공연계에서 활동하셨어요. 당시에 뮤지컬 공연을 하고 있었는데 공연팀 안에서는 공연 전 돌아가며 준비 운동을 준비해오는 재밌는 문화가 있었어요. 거기서 동료 한 명이 준비해온 운동으로 필라테스를 처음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선생님은 여러 공연에 출연하면서 크고 작은 부상을 입은 상태였는데 그날 필라테스로 몸을 풀고 나서 몸이 가뿐해졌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취미로 필라테스를 시작했어요. 직업의 특성상 불규칙한 생활과 잦은 부상이 따라왔고 몸과 마음이 약해졌어요. 그럴 때마다 필라테스를 하면 몸과 마음이 다시 단단해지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필라테스가 좋은 운동이라는 확신이 생기면서 자격증까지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직업을 아주 바꿀 생각은 없었다고 해요. 무대에 서고 연기를 하는 자신의 직업을 너무나도 아끼고 사랑했었기 때문이었죠. 처음엔 공연을 하면서 필라테스 강사 일을 조금씩 병행했습니다. 그러다 점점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필라테스로 일을 하는 비율이 늘어났습니다. 결국 일을 하는 비율이 역전이 되면서 직업을 바꿔야겠다 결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필라테스 강사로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했어요. 사람들에게 필라테스를 가르쳐주고 더 깊이 공부하게 되었죠. 그렇게 공부를 하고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둘 생기기 시작한 물음표는 곧 끝도 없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왜 가르치는 거지? 이 다음에 이 동작을 왜 해야 하는 거지? 하면서 점점 그 뿌리를 찾게 되었죠. 그러다 뉴욕의 필라테스 센터가 엄청 많다는 얘기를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거기를 가서 필라테스를 배워봐야겠다라는 막연한 결심이 생겼죠. 당시에는 뉴욕의 필라테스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었고 클래식 필라테스에 대해서도 잘 몰랐지만 다행히도 그 이전에 미국에 다녀온 동료 선생님으로부터 뉴욕의 필라테스 센터를 소개받았어요. 뉴욕에 도착하고 소개받은 센터를 방문했어요. 우리나라의 화려한 인테리어의 센터들과는 달리 그곳은 말 그대로 운동만을 위한 공간처럼 보였습니다. 사람들이 들어와서 각자 운동을 하고 돌아가는 모습도 낯설기만 했습니다. 그곳에서 클래식 필라테스를 처음 경험하게 되었고 한 달치 레슨을 그 자리에서 예약해버렸어요. 당시에 소개로 방문하게 된 곳이 파워 필라테스 본사였습니다. 선생님은 그 인연을 이어나가 더 깊이 공부하고 수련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 운동법에 대한 확신이 커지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한남동에서 파워 필라테스 호스팅 센터로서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오시는 회원과 강사들에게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단단하게 하는 클래식 필라테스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조셉은 필라테스는 몸과 마음, 영혼의 완전한 조화다 라는 말을 남겼어요. 선생님이 직업을 바꿀 만큼 필라테스를 매력적으로 받아들였던 건 몸과 마음을 넘어 영혼까지 회복되는 것을 느껴서이지 않을까요? 여러분들도 필라테스가 영혼까지 연결되는 걸 느끼고 계신가요?